제 동생이 <laughs> 천안에 사는데 그 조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는 얘기를 하면서 초등학교 근처의 상황을 막 얘기하다가 카페 얘기가 나왔어요. 그 천안의 그 학교에 학생 수가 2,000명 정도 된다는 얘기를 막 하면서 학원가 밀집되어 있다 그래서 교통이 막힌다는 얘기를 막 하는데 저는 그 얘기보다 2,000세대, 2,000명이나 돼? 그럼 거기 엄마들이 기다리거나 뭐 마실 때 모이면 어디서 해요? 그래서 카페들이 많지는 않은데요. 그 앞에 또 강도 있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아파트들이 많고 막 밀집되어 있고 초등학생이 2,000명, 서울에서 지금 2,000명 되는 데가 없잖아요. 근데 거기는 신도시처럼 막 되어 있어서 가능한 곳인 거죠. 너무 괜찮은데 내가 가서 해볼까라는 얘기를 <laughs> 가족이 모인 데서 제가 눈이 번뜩 뜨이면서 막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올케한테 거기 너무 괜찮겠다. <laughs> 개인 카페는 말고 프랜차이즈점을 얘기했어요. 프랜차이즈점 어때 올케? 2년만 해봐. <laughs> 2년만. 나쁘지 않아. 이 영상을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보시겠고 기존에 카페를 하시는 분들도 보실 텐데 지금 해야 되는지, 새롭게 창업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빨리 팔아야 되는지, 지금 가게 내놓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제 그만해야지 라는 분들, 다 불황 요즘에 너무 다 어렵다 이런 얘기 너무 많이 했잖아요. 지금 카페를 혹시 그만하시고 싶은 분들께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지금은 내놔도 거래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저는 2025년도 내년까지 얘기를 한다면 리셋하는 시기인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랬지만 가게 문을 닫고 뭔가 새롭게 준비하는 거 진짜 어렵잖아요. 근데 한번 길게는 7일, 짧게는 3일이라도 문을 한번 닫고 가게의 동선을 바꾸시다든가 뭔가 다른 메뉴판을 확 바꾸시다든가 아예 새롭게 좀 돈을 들여서 인테리어를 바꾸라는 얘기가 아니라 기존에 있는 팜플렛도 떼어보시고요. 의자가 너무 꼴보기 싫으면 의자 한번 다 치워보시고요. 이사, 내 공간에 내가 <laughs> 이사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다른 기분으로 분위기 전환이 좀 필요하고 분위기 전환을 하신 다음에 1년간 조금 더 한번 해보세요. 가게를 접으시면 수익은 0이잖아요. 조금 바꾸셔서 기회를 한번 더 주세요. 본인들에게 그리고 손님들에게. 자기 스스로 기회를 한 번 더 줘서 청소 한 번이라도 더 싹 하는 건 어떨까요? 천장까지라도.
분위기를 달리 하셔서 1년만 한번 내 가게를 다시 만든다. <laughs> 내 가게를 다시 한번 해보자 하는 심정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다음에 가치를 조금 올려서 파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좋은 더 바람직한 생각 같습니다. 두 번째, 지금 카페를 할까 말까 하시는 분들, 나 이제 쌀쌀해지고 이제 더 이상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내년에 하세요. <laughs> 지금은 개인 창업으로서의 그런 새로움이 없어요. 손님들, 지금 소비자들이 개인 창업을 아무리 차려도 저가 커피에 우선은 너무 익숙해지고 있는 상황이고, 개인 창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없어요. 뭔가 이렇게 차별화가 확 있는 것도 아니고, 개인 카페를 창업해서 그들에게 주는 감동, 감성, 특별함, 이게 보여지기가 어렵습니다. 만약에 나 정말 좋은 컨텐츠가 있어, 이건 하셔도 돼요. 근데 컨텐츠가 뭐예요? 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 <laughs> 저희가 막 그런 분들은 지금은 차릴 수가 없어요. 차리면 너무 어려운 시기일 거예요. 뭐 때문에예요. 뭐 때문에 거기를 가야 되는지가 명확하지 않거든요. 가격이 쌀 겁니까? 아니면 디저트? 이거 새롭지 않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1,000원 미만으로 팔 수 있어요. 지금은 이 영상 보시고 공부하시고, 야 진짜 기본기 탄탄하게 준비하셔서 내년에 준비하세요. 자, 그러면 보세요. 기존에 하고 있는 분들은 셋업해서 리마인드 마음으로 자기 가게를 경쟁력 있게 만들어 놓으시고요. 그래야 팔리고, 지금 창업하시려는 분들은 기본기를 탄탄히 해서 내실을 쌓고 실력을 쌓아서 좋은 가게가 나왔을 때 보는 눈을 키울 거 아닙니까? 그럼 또 잘 살 수 있고 잘 팔 수 있고, 저는 이게 자영업자들의 순기능이라고 봅니다. 아무것도 없이 나오는 것도 슬픈 일이고, 아무것도 없이 차리는 건 더 슬픈 일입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끼리 맨날 싸워요. 창업하고 망해 먹고 <laughs> 또 창업하고 아무것도 아니고 맨날 개인 창업 조그맣게 차리는 것에 너무 모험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제 컨텐츠의 목적은 창업을 정말 잘하기 위해서잖아요. 잘 가기 위해서는 좋은 안목을 키우는 거고 실력을 키우자는 얘기예요. 개인 창업을 지금 하지 말으라고도 했고 기존에 있는 사람들은 버티기라도 한데 이건 서울 근방 얘기고 지금 주변 봤을 때 포화 상태인 곳인 것만 얘기를 하는 거고, 지금 지방이나 혹시 판교 아니면 동탄, 동탄도 너무 발전이 되어 있어서 청라 이렇게 한번 보세요. 특히 초등학교 들어가는 <laughs> 분들 주변 상권 한번 봐주세요. 저가 커피 아마 틈새가 있을 겁니다. 프랜차이점으로 <laughs> 한번 알아보시고 하시는 건 어떨까. 프랜차이점을 자꾸 얘기하는 이유가 개인 창업으로는 우선 그 경쟁력이 없고, 지금 젊은 세대의 분들도 지금은 메이커? <laughs> 알려진 카페가 더 먹힐 수 있기 때문에 하라고 얘기는 했습니다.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 조금 한 번만 조금 더 버텨보세요. 근데 버티는데 그냥 기존의 환경에서 버티는 게 아니라 한 3일, 5일 정도 문 닫고 대청소 한번 해주세요. 무서울 것 같죠? 5일 동안 손님 뺏길까 봐. 근데 손님이 더 늘어날 수 있어요. 테이블 배치도 좀 달리 하시고요. 조금 리셋하는 시간을 좀 가져서 분명 매출이 올라갈 수 있고 새로운 손님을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 진짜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준비하시는 지금 창업, 이 영상 보시면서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정말 더 실력을 키워주세요. 지겹도록 컨텐츠가 뭔지 우리 수업을 계속 받으면서 <laughs> 영상 보면서 쌓아서 내년에 좋은 매물이 나올 때 그때 진짜 창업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겠지만 저는 지금 계획에, 이 영상의 계획은 내년까지 거든요. 한 50편 정도 계속 스토리 쌓아가면서 잘 보고 계시다가 우리 내년에 좀 그 자영업자들이 실수하지 않는, 우리끼리 싸우지 않는 좋은 선순환이 되는 시기를 만들기 위한 지금의 준비 영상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배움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